자, 비오유키소라고 하는 말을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 영양소의 앞글자를 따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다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여러분들이 먹어야 되는 영양소 골고루 다 먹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B는 비타민 C를 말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O는 오메가삼, U, U는 유산균, 그리고 키는 키토산, O는 소금하고 소화효소제를 말을 하는 겁니다. 왜 그럼 이걸 먹으라고 할까라는 건데, 이 안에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미네랄, 유산균 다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여러분들이 먹어야 되는 영양소 골고루 다 먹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몸은 항상 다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. 여기서 한 가지만 빠져도 사실 별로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. 왜 키토산이 탄수화물이냐? 예, 키토산은 글루코사민이라고 하는 당이 어, 연결이 쭉 돼서 만들어져 있는 것인데, 탄수화물 안에는요 크게 두 가지로 소화가 되는 탄수화물 전분, 소화가 안 되는 탄수화물인 식이섬유. 식이섬유 안에는 뭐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키토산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키토산은 결국 탄수화물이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단백질 여러 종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서 단백질은 뭐냐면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단백질을 분해를 해서 아미노산으로 만들기 위해서 먹어주는 소화효소제입니다. 그래서 내가 먹은 것들이 고기 같은 거 먹게 되면 소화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소화효소를 먹어야 된다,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지방도 많은 지방의 종류들이 있잖아요. 그냥 포화지방도 있고 불포화도 있고 이런 셈인데, 지금 이 오메가삼는 예, 불포화에 해당되는데 옥수수의 습격이라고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요, 오메가육가 염증을 많이 일으킨다. 우리 몸속에는 오메가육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. 오메가삼와 오메가육의 비율이 일 대 사 정도의 비율로 있어야 되는데 이 비율 밸런스가 무너져 있어서 몸이 신진대사가 안 된다, 세포대사가 안 된다, 세포 재생이 잘 안 된다. 그래서 오메가삼를 넣어주어서 일 대 사 비율로 만들어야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기름은 오메가쓰리를 먹어주는 게 가장 좋다. 그 다음에 이제 미네랄인데 칼슘, 칼륨, 나트륨, 예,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미네랄인데요. 나트륨을 왜 먹어야 되느냐? 나트륨이 가장 여러분 몸속에서 많이 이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고, 또 나트륨이 자꾸 몸에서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. 마그네슘은 이 정도로 나가는 것은 아니다. 칼슘도 이 정도로 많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다. 칼륨도 역시 그렇습니다. 그러나 혈중에는 굉장히 많은 농도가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트륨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거고요. 굳이 미네랄 중에서 먼저 먹어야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나트륨을 먹어주는 게 맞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네랄 중에서는 소금, 나트륨을 먹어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그죠. 그 다음에 이제 유산균은 뭐 장에 넣어줘야 되는 것이니까 유산균을 먹어주는 게 맞다. 그 다음에 비타민씨는 비타민류 중에서는 가장 많이 필요하고 많이 소모가 되고, 그 다음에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몸에 여러 문제가 사실 발생하고 있는데 비타민씨가 하는 역할이 너무 어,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래서 비오유키소가 된 것이다. 이겁니다. 궁금한 것들 댓글에다 좀 올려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